하나님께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저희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잘 전하며 바르게 잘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전 본문에서는 유다 백성들을 동물에 비유하여서 말씀하셨는데요. 이스라엘이 당할 고통도 뱀과 독사에게 물리는 치명적 사건으로 묘사하였습니다. 이에 예언자와 하나님 그리고 유다 백성은 탄식합니다. 유다 백성은 자신이 당하는 외적 고난 때문에 탄식하지만 예언자는 백성이 당할 고통 때문에 마음 아파합니다. 무엇보다 고통을 당하는 분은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유다 백성이 심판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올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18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아멘. 18절은 유다 백성이 당할 고통에 대한 예언자의 탄식입니다. 예레미야는 4장에서 나팔 소리와 전쟁 경보를 듣고도 자신의 마음이 아프고 슬플 뿐만 아니라 답답하여 견딜 수 없다고 말하였는데요. 여기서도 예레미야는 치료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슬픔으로 자신의 마음이 병들었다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 군대의 침략과 공격으로 인해 동족이 멸망당할 것에 대해 자신의 슬픔이 도저히 치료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이 병들었기에 이제는 누구도 자신을 위로해 줄 수 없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나오는 딸 내 백성이라는 용어는 예레미야 8장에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딸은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것으로 내 백성이라는 말과 함께 나와 하나님과 예루살렘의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받을 유다 백성이지만 심판받을 예루살렘 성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씀입니다.
19절에서는 예루살렘 주민이 고통으로 인해 부르짖는 소리가 들립니다. 딸 내 백성이 포로로 잡혀간 땅, 곧 심히 멀리 떨어진 곳에서 부르짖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은 참으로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않는 것인지, 그리고 자기들의 왕이신 그가 정말로 자기들 중에 계시지 않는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돌보지 않아 고통을 받고 있다는 원망입니다. 19절 하반절에 뒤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오히려 유다 백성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경노하다라는 말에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죄로 인해 고통받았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은 심판받아 고통으로 탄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죄로 인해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그 조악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는고 말씀하십니다. 유다 백성의 우상 숭배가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탄식한 것입니다. 20절은 예언자 입에서 나오는 유다 백성의 탄식입니다. 13절에서 가을철 수확기를 맞은 과수원 은유를 통해 심판을 말씀하셨는데요. 여기에서도 비슷하게 농산물 수확 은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아멘. 유다 백성은 추수할 때가 지났고 여름이 다 지나갔지만 자신들은 여전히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탄식합니다. 유다 백성은 9월에서 10월에 있는 수장절에 추수하지 못하면 긴 겨울을 배고픔으로 지내야 했습니다. 유다 백성은 아무런 수확을 하지 못한 채 겨울을 맞이해야 하는 자들처럼 절망적인 상황에 자신들이 놓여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탄식은 자기들이 구원받을 때가 지났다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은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사로잡혔도다 말씀하시는데요. 딸 내 백성이 상처를 받았기에 하나님도 예레미야도 상처를 입어 슬픔과 놀라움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22절에 길르앗에는 유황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말씀하시는데요. 길르앗에 유황이 있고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도 있는데 왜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요단강 동편에 자리한 길르앗은 좋은 의약재 생산과 그것을 활용하여 질병을 잘 치료하기로 유명한 곳이었지만 예루살렘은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고통이 치료되지 못하는 것처럼 예레미야의 고통도 치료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자신의 머리와 눈이 물의 근원이 되길 소망합니다. 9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아멘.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죽임을 당하는 현실 속에서 예언자는 그들을 위해서 울고 있습니다. 예언자의 고뇌와 아픔과 탄식은 단순히 동족에게 닥칠 재앙과 심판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과 지도자들이 심판의 근본적인 이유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것에 괴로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다가왔는데도 자기들의 죄를 깨닫지도 인정하지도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왜 자신들을 구원하지 않느냐고 불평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자신들의 기대와 필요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상태는 치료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값비싼 유향과 용한 의사가 있어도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예레미야의 눈물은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죄 때문에 고통스러워하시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베드로 후서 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죄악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시는 중에 의로운 롯을 구원하십니다. 롯은 그 성의 사람들이 음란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며 괴로워했는데요. 롯은 선한 사람이었기에, 의로운 사람이었기에 이웃이 날마다 행하는 악한 일들을 보고 들으면서 몹시 괴로워한 것입니다. 롯이 이웃의 악한 일들을 보고 들으면서 몹시 괴로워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인간의 죄로 인해 괴로워하시고 슬퍼하십니다. 고통받으십니다. 예레미야 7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 문 앞에 서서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용을 보면 너희는 너희의 길과 행실을 바꾸어 올바른 일을 해야 한다. 이웃끼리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억누르지 말라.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 조상에게 영원토록 준 이 땅에서 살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유다 백성이 하고 있는 것은 너희는 훔치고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으로 맹세하고 헛된 신 바알에게 제물을 바치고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신들을 찾아가 섬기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려고 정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은 그곳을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자신들의 죄를 은닉하고 계속해서 죄를 저지르기 위해 위로받는 곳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러한 죄들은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고통받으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그분의 구원 행위를 기억할 것을 요구하시면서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정의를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정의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것을 말합니다. 사람과의 올바른 관계가 무너졌을 때 이것을 바로 세우는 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에 충실한 삶을 말하는 것으로 타인을 긍휼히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의 깊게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이웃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요, 이웃을 긍휼히 여겨 함께 아파하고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눈물 흘리시고 고통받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여 죄를 멀리하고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2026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